래퍼 성큰이야. 오늘 힙합 일타 강사 쇼미 우승하는 법 배워볼 거야. 자, 쇼미 우승하려면 어떻게 될까? 자, 너는 쇼미 우승하려면 어떻게 생각해? 어? 랩을 일단 목걸이 받, 그 목걸이를 어떻게 받을 건데? 목걸이 어떻게 받을 줄도 모르면서 무슨 쇼미더머니를 할- 우승을 하겠다는 거야? 어? 목걸이도 받을 줄 모르면서 너는 목걸이 받을 줄 알아? 목걸이 못 받는 사람 그게 무슨 래퍼냐? 목걸이를 못 받는 사람 래퍼가 아니야. 어? 목걸이를 못 받으면서 어? 래퍼 성큰 그 사람처럼 쇼미더머니 구 년 연속 목걸이 못 받는 그런 사람은 사람이 아니야. 그러니까 이제 쇼미더머니 우승하는 법 뭘까? 그걸 알면 내가 여기 있겠냐? 아 몰라. 나도 쇼미더머니 어떻게 우승하는지 모르겠다고. 도대체 어떻게 우승하는 건데 이 쇼미더머니를 어? 이놈의 이 쇼미더머니 대체 이게 어떻게 우승하는 거야? 그래서 일단 난 모르겠고, 그래서 쇼미더머니 우승하려면 일단 지원을 해야 될 거야. 지원. 지원을 해야지. 지원 영상을 찍어야 될 거란 말이야. 지원 영상 어떻게 찍을까? 너는 어떻게 찍을래? 일단 비트를 찾아야겠지. 비트 찾았다고 쳐가 대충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아무거나 검색하면 비트 나와. 나오고 그러면은 그래 영상 그래 영상에서 찍어. 그 영상을 해서 비트를 틀어가지고 찍어서 랩을 하란 말이야. 그럼 일단 일 단계는 통과할 거야 엔간하면. 물론 이제 선별하면 못하겠지만 그러면은 이 차 가겠지. 일 차 일단은 심사를 해서 목걸이 받아야 될 거 아니야. 그걸 아직도 모르겠다고 나는. 대체 어떻게 목걸이 받는 거야? 이 목걸이를 받아야 되는데 목걸이를 어떻게 하려나? 그러면 목걸이를 받으려면 랩을 잘해야겠지. 그러면은 이 차에 갈 거야. 이 차에 가도 그러면은 이 차에서 이게 합격하려면 어떻게 해? 또 랩을 잘해야겠지. 그럼 삼 차에 갈 거야. 삼 차에 가면 또 어떻게 할 거야? 삼 차에 가면 또 랩을 잘해야겠지. 그러면 사 차에 갈 거야. 사 차 가면 또 어떻게 사 차 랩을 잘해야겠지. 또 본선에 갈 거야. 본선에서 피처링을 잘해야겠지. 그리고 본선 또 이가 이 차 가면 또 인기가 많아야겠지. 또 그래서 결승전에 가면 그래서 랩을 또 잘해야겠지. 그래서 우승을 해야겠지. 그러니까 쇼미더머니 우승하려면 랩을 잘해야 돼. 왜냐면 넌 래퍼니까. 내가 난 모르겠고 랩을 나는 잘 못하고 그래서 쇼미더머니 우승하는 법 내가 그 강의를 하고 있는데 나도 잘 모르겠고 지금 이렇게 계속 내가 뭐라 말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내가 뭐라는지도 모르겠고 나는 지금 쇼미더머니 지금 구 년 연속 탈락한 사람인데 목걸이도 못 받았는데 내가 지금 내가 이러고는 앉아있고 내가 지금 답답하고 지금 비와이는 지금 성공했고 근데 나는 지금 뭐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지금 이 강의가 지금 뭔 내용인지도 모르겠고 난 지금 랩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지금 내가 뭐 하는지도 모르겠고 지금 내가 뭐 하는지 모르겠고 그냥 댄스다 출연인지 모르겠고 이게 강의인지도 모르겠고 똑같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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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랩 똑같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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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랩 외계에서 교신 왔습니다. 내 몸 자체 고지 멜타지 고지 아스도 뭐 나트가 내가 아직 베리를 보고 라이트 내 괄로 괄로 역사 꾸며 길어 시리다 빌어 힘이다 빌어 시리다 빌어 가득 길어 뇌로 빌어 뇌로 빌어 빌어 주도 빌어 빌어 너네들은 랩 결국 쇼미더머니 우승하는 법 나도 몰라.